네, 안녕하세요. 교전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주말이라서 주말 특강을 하는 거 녹음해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제자분들 선착순으로 10분 들어오셔서 오늘 특강 주제는 조금 평소에 너무 학문적이고 막 복잡한 거, 막 트랜스니 인지초점이니 숙고 시스템이니 맨날 이런 거에서 오늘은 좀 편안하게 주말이니까 편안한 주제를 갖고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특강 주제는 지방소멸. 뉴스에서 들어보셨을 거예요. 지방이 소멸된다. 지방 소도시, 시골 마을 이런 것들. 그래서 지방소멸. 그래서 전통적 관계도 곧 소멸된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앞으로 달라지는 세상들, 그리고 거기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거, 이런 트렌드, 관계 트렌드 부분들, 이런 것들 이제 편안하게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유튜브에서 우연찮게 어떤 영상을 하나 봤는데 제목이 인상적이어서 그래서 제가 한번 열어보게 됐어요. 그래서 유튜브 제목 중에 인구 절벽, 옆 나라 일본 이야기인데, 옆 나라 일본에도 이제 인구 절벽이 있어서 이제 총 인구가 줄어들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항상 먼저 이런 고령화라든가 전체 인구 감소, 아기가 태어나지 않고 결혼을 많이 안 하고 이런 것들이 우리보다 항상 한 10년 정도 앞서가 있어서 우리의 대한민국의 미래가 어떻게 될 건가를 예견할 때 옆 나라 일본의 모습을 우리가 많이 살피잖아요. 그래서 이제 인구 절벽을 느끼는 일본에서 이 지방 도시가 점점 더 소멸되고 있는 그런 도시들이 많아서 시골 마을이든 지방 소도시든 이렇게 지방이 소멸되고 있는 곳들이 상당히 많아서 그걸 어떻게 이제 일본 지방 정부에서 나름대로 공무원들이라든가 여러 가지 정치인들이 그럼 어떻게 우리 그 도시를 살릴 것인가, 인구를 지킬 것인가 이런 거 고민하다가 내놓은 정책이 상당히 이색적이어서 그거 관련해서 올라온 한경 글로벌 마켓의 뉴스예요. 그래서 일본 지방 공무원과 정치인들이 내세운 우리 마을을 이렇게 하면 살릴 수 있다 해서 <laughs> 내세운 게 뭐냐면 황당하게도 한국 관광객이 많이 오게 하면 된다, 이런 식의 것들을 이제 지방 소도시 소멸을 막는 실제적 대책으로 내놓은 거죠. 그래서 들어오면 황당하잖아요.
아니 무슨 자기 마을에 누가 들어와서 살고 새댁이 오고 새신랑이 오고 이렇게 신혼부부들이 많이 오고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마을로 이사를 오고 아기를 낳고 여기서 많이 살고 공장을 짓고 학교를 짓고 이런 것들이 전통적인 그 마을 인구 지키기에 기본적인 그 정책 컨셉인데 황당하게 갑자기 한국 관광객을 적극적으로 유치해서 늘리자 이런 얘기를 하니까 제가 그래서 이거 뭔 소리야? 그래서 저도 그래서 뭔 소리야? 우리가 거기 가서 왜 살아? <laughs> 아니 우리가 어쩌다 한 번씩 일본으로 여행은 갈 수 있다 치지만 아니 우리가 일본 그냥 도쿄 막 이런 데도 아니고 일본 지방 소도시 시골에 가서 우리가 왜 살아? 그리고 제가 이거 눌러봤죠. 그래서 처음에 황당하다 생각하고 눌러봤는데 그쵸? 우리가 살아도 소도시에 살 일은 없잖아요. 그것도 시골, 한국 시골에도 우리가 안 사는데. 그래서 이게 뭔 소리야 하고 들어가서 시청을 해봤는데, 설득되더라고요. <laughs> 저도 이제 은근히 듣고 나니까, 아, 이거 그럴싸한데 말이 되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본 사람들이 생각을 한 게 뭐 안 해봤겠냐고요. 우리나라도 사실 아주 오래전부터 이미 눈치챘잖아요. 아, 진짜 우리 옛날에 하나만 낳아서 잘 키우자 이랬던 거 진짜 잘못된 정책이고 소위 얘기하는 남녀 갈라치기, 예? 기타 등등 해갖고 지금 누가 결혼하려고 누가 애를 낳습니까? 그러니 막 주택 정책이니 복지 정책, 육아 관련해서니 교육이니 아무리 막 예산을 때려붓고 정책을 바꿔도 이게 겨우 출산 정책, 인구를 늘리고 이런 것들은 전혀 도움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원래 우리나라도 그 세종시를 만든 이유가 서울에 워낙 사람들이 집중돼 있으니까 이래서는 이 국가가 균형적으로 발전하기 힘들다 해서 수도를 일부라도 정부 기관이라도 어떻게 해서 세종으로 이렇게 옮겨서 세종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지방 자체를 좀 활성화시키는 지방 분권화의 시대를 열어보자 하고 이렇게 만들었던 건데 지금 경쟁적으로 지금 어떻게 됐어요? <laughs> 지금 세종시 다니는 공무원이 우리 상명하게도 여자 학인 분이 세종시의 공무원으로 일하고 계시지만 아직도 상당수의 많은 분들이 서울에 살면서 세종으로 출퇴근하거나 세종으로 저게 관공서가 많이 옮겨갔다 그래서 서울에 사람이 집중되는 이런, 예? 우리나라의 절반 이상이 서울특별시에 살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전혀 해결이 안 됐어요. 이러다 보니까 우리도 알고 남도 알고 이제 다 알아. 어차피 뭔 짓을 해도 이건 답이 없다.
지금 누가 대통령이 되고 어느 정권 어느 정치인이 어떤 정책을 핀들 대한민국 인구가 늘겠으며 결혼을 많이 하겠으며 아이를 많이 낳겠으며 지방으로 이사를 가겠습니까? 예? 오죽하면 저기 뭐죠? 나를 추앙해. <laughs> 그 유명한 대사 나오는 그 드라마 있잖아요. 거기에 보면 경기도에 사는 경기도민의 서름을 얘기하잖아요. 경기도라고 얘기하면 저기 밑에 지방도 아니고 서울 바로 옆에요. 가장 서울과 가까운. 근데 경기도민으로 살아가면서 직장을 서울로 다니는 사람은 하루에 출퇴근 시간으로도 적게는 2시간 이상씩 길거리에 자기 인생의 시간을 버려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양재라든가 강남 가보시면 광역버스 있잖아요. 경기도로 출퇴근하는 광역버스 타려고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줄 서 있어요, 진짜. 예? 에어조던 사는 줄은 저리 가라야. 그걸 한 번도 아니고 매일 그러고 사는 거야, 매일. 거기다, 그쵸. 저 가끔가다 어쩌다 한 번씩 지하철 9호선 이런 거 출퇴근 시간에 타고 그러면 진짜 죽을 것 같아. 나 미칠 것 같아. 진짜 막 폐쇄공포증 느껴. 그러니까 아직도 사람들이 어쩌니 저쩌니 해도 능력이 안 되고 너무 비용이 비싸서 그럴 뿐이지, 뭐 능력만 되고 환경만 주어진다면 지방에서 안 살라는단 말이야. 산딸기님도 출퇴근 5시간이요. 5시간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예? 그러니 지금 서울, 이제 대한민국 인구가 서울의 반에 몰려서 진짜 뭔 짓을 해도 지방을 안 가서 이젠 우리 다 알고 있어요. 한국은 조금 있으면 고령화, 그것 중에서도 초고령화 시대가 된다. 인구 절벽을 <laughs> 넘어서 인구 다이빙의 시대, 응? 인구 번지점프 시대라서 진짜 갑자기 인구가 확 줄어들고, 예? 이제 지방의 소도시들 특히 시골부터 다 하나둘씩 다 사라지고 빈집 생기고, 이거 다 알고 있어요. 다 알고 있고, 그 다음에 대책도 없다. 백약이 무효라는 것도 다 알고 있습니다. 옆나라 일본이 우리보다 먼저 시작되는데 이걸 모르겠냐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획기적인 발상을 저는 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차피 뭔 짓을 해도 우리 동네로 사람들이 이사를 안 온다. 우리는 지방 도시고 지방 또 시골에 가까운 마을인데 여기 누가 이사 오겠냐. 그리고 설령 이사 온들, 아니 젊은 사람들이 이사를 오고 여기 무슨 뭐 공장이 생기고 학교가 생기고 아이들을 낳고 초등학교가 막 지어지고 막 이래야 지방 경제가 활성화되고 이러는데 누가 여길 이사 오고 뭐가 여기 와서 결혼을 하고 아기를 낳아. 이게 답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한국 관광객을 유치하자 이렇게 정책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내막을 들여다보니까 저는 상당히 공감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단지 뭐 한국 관광객을 불러들여서 나중에 한국 관광객이 자기 마을에서 살게 하겠다, 여기서 뭐 아이를 낳게 하겠다, 이런 발상이 아니고요. 전통적 관계에 대한 개념을 이제 버려야 할 때라는 정책적 판단을 내린 겁니다. 정책적 판단. 전 그 부분이 아주 현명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고령화 시대가 될 게 뻔하고 인구 절벽이 일어나고 지방 소도시가 소멸이 되고 결혼하지 않고 아이를 낳지 않는 것처럼 이런 모든 전통적인 것들이 소멸하는 것처럼 저는 지금까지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했던 전통적인 관계도 머지않아 아주 긴 세월 후도 아니고 5년, 10년 안에 저는 소멸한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소멸한다는 게 도대체 무엇을 뜻하냐면, 그래서 저는 비슷한 말인데 이 관계라는 말하고 무슨 무슨 사이라는 말 있잖아요. 이 둘 말이 서로 비슷한 말이지만 저는 관계는 사라지고 사이만 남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앞으로 지방 소도시가 소멸이 되는 것처럼 완벽하게 사라질 거라고 보는 것들이 전통적인 관계, 쉽게 얘기하면 두 글자, 세 글자를 얘기하면 그게 뭔지 다 아는 것들. 저 사람 뭐 아는 사람이야? 응. 무슨 사이인데? 친구야. 누구야? 아, 카톡에서 누구한테 연락했어? 응. 오빠야. 남친? 응. 이런 식으로 뭐 친구, 연인, 남친, 여친, 부부, 부모, 형제, 자식, 이런 가족을 포함한 모든 두 글자, 세 글자로 압축 설명이 가능한 그런 모든 전통적 개념의 관계가 완전히 전부 다 사라지고 소멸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되게 아이러니한 부분이죠. 저는 대인관계와 전통적인 관계를 가르치고 이런 아름다운 관계성을 설파하는 사람이고 그렇게 살아야 한다고 주창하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다 사라질 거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라고.
그래서 일본 지방정부도 그 부분에 주목한 거죠. 여기 오는 사람이 우리가 전통적으로 얘기하는 마을 주민, 우리 도시 사람, 이웃, 이런 개념인 사람이어야 한다는 그런 전통적 관계 개념을 버리지 않으면 우리 지방 도시는 존재 자체가 사라져 버릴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 여기 거주자든 세금을 내고 집을 살고 거주를 하는 사람이든 여기 직장을 다니는 사람, 이 동네 학교를 다니는 사람이든 이런 전통적 이 지방 직장인, 이 지방 학생, 이 지방 거주인 이런 식의 전통적 개념의 사람이든 아니든 그건 중요하지 않고 중요한 건 뭐다? 우리 동네를 와주면 그만인 거다. 이런 발상에 주목하고 그냥 여기 안 살아도 돼. 이 동네 사람이 아니어도 돼. 여기 직장이 없어도 돼. 여기 학교 안 다녀도 돼. 심지어 여기 연고도 없고 아는 사람도 없어도 돼. 심지어 우리나라 사람도 아니어도 돼. 일본 사람 아니어도 됩니다. <laughs> 여기 사람 아니어도 됩니다. 그냥 뭐하냐? 여기 그냥 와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 와서요, 밥 먹고 차 마시고 술 마시고 구경하고 버스 타고 돌아다니고 돈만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방 도시가 존립하는 데 필요한 세수를 충분히 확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의 판단을 내린 겁니다. 어떠세요? 들어보시니까. 이거 정말 현명하고 획기적이면서도 현명하지 않나요? 이라시자이마세. <laughs> 예, 그렇죠. 아니 뭐 그냥 아니 여기 안 살면 어때? 돈만 쓰고 가면 되는 거지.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 생각해. 저 사람 누구야? 그랬는데 친구야? 그랬더니 아니야. 동료야? 아니야. 근데 동료든 뭐든 막 그냥 당신한테 맛있는 거 사주고 선물해주고 당신한테 잘해줘. 당신들과 어떤 거 선택하시겠어요? 옆에 엄마도 있고 아빠도 있고 자식도 있고 형제도 다 있어요. 여러분들 다 있을 거야. 여러분들도 다 부모 형제 있고 가족 다 있어. 그리고 주변에 동료들도 있고 친구도 있어. 때로는 그냥 뭐 남친 여친 같은 연인도 있을 수 있고 남사친 여사친 같은 일반 뭐 그냥 동성 친구 이성 친구도 있을 수도 있어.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을 수도 있어. 근데 때론 우리는 마치 세수가 부족해서 기본적인 다리를 건설하다거나 뭐 노인정을 만든다거나 이런 기본적인 복지 정책을 펼 기본적인 세금의 재원, 이 세수 확보도 힘든 정도인 곧 소멸된 지방 소도시처럼 우리 주변에 전통적인 관계는 많은데 여러분들 사는 거 힘들고 외로울 때 있지 않으신가요?
아니 뭐 부모 형제 다 있어. 뭐 고아도 아니야. 뭐 직장 동료도 있고 뭐 친구도 있고 심지어는 사귀는 연인도 있어. 근데 여러분들 왠지 외롭고 사는 게 힘들고 좀 가볍게는 심심하고 재미없고 이럴 때 되게 많지 않으신가요? 그러니까 이걸 그걸로 대입해서 생각해 보자 이거예요. 우리 나 자신을 개인이 아니라 사라져 가는, 그리고 곧 소멸될 지방 소도시의 존재로 생각하고, 아니 우리 마을 주민이 저기서 여기서 살고 여기 직장 다니고 뭐 그런 사람이 있든 말든, 아니 돈이 안 거치면 이 지방 도시로 어떻게 운영을 하냐고. 그런 것처럼 전통적인 가족도 있고 전통적인 친구나 연인도 있고 뭐 동료도 다 있어. 근데 내가 사는 게 힘들어, 외로워, 재미없어, 우울해, 무기력해. 그래서 누구하고 연락하고 있지도 않고 만나고 있지도 않아. 그래서 맨날 혼자 놀고 있어. 혼자 밥 먹고 혼자 집에 있고 혼자 유튜브나 보고 그러고 앉아 있어. 그러면 그놈의 전통적인 관계와 전통적인 관계의 사람들은 무슨 놈의 소용이 있냐, 그죠? 무슨 놈의 소용이. 그렇지 않아요? 아니 개뿔 있으면 뭐 할 거야? 어디다 쓸 거야? 그래서 이제 결혼하신 분들, 상명하게도 결혼하신 몇몇 여자분들이 계시지만, 그래서 결혼하신 그 부인분들 많이 들어보신 얘기 있죠. 남편이 왜 남편이다? 남의 편이라서 <laughs> 남편이 아니야. 나랑 같이 살아주면 뭐해? 내 편이 아닌 것 같아. 같이 살아보면 남 얘기하듯이 그랬어? 아, 뭐 그런 거 아니야? 뭐 그래? 뭐 <laughs> 이러고, 어? 내가 머리를 했는지 안 했는지, 어디가 다쳤는지 안 다쳤는지, 밥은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기분이 어떤지 뭐 아마 알지도 못하고 <laughs> 알고 싶어 하지도 않고 도움도 안 돼. 어? 아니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뭐 할 거냐고. 있으면. 그래서 그런 것처럼 일본의 지방 소멸될 소도시들도 야야 다 필요 없구나 이거야. 닥치고 뭐 마을 주민이고 나발이고 돈도 안 내고 세금도 안 내고 뭐 도움도 안 되고 맨날 여기 살아봤자 맨날 다 노인들밖에 없어갖고, 어? 복지가 어쩌느니 뭐, 어? 왜 지방 운영을 이따구로 하냐니 불만만 많고, 아니, 돈을 내는 놈들은 없고 여기 살면 뭐 하냐고. 지금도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잖아. 곧 소멸될 예정이지. 어쨌든 사람들이 살긴 사는데 다 누구만 살아? 다 노인만 쳐 살고 <laughs> 어? 경제적 능력은 없고 연금만 받고 세금은 안 내고 허구한 날 민원만 넣고, 어? 민원 봉사시라고 맨날 삿대질이나 했었고. 아니 이런 인간들 여기 있으면 뭐 하냐고, 어디다 쓸 거냐고 그거를.
그렇지 않겠어요? 그래서 야, 다 필요 없구나. 돈 주는 놈이 장땡이다. 이 지방 소도시를 잘 살게 드는 데는 돈이 필요한데, 그 돈이 필요하고 여기 사람이 뭔가 왔다리 갔다리 북작북작 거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거주인이고 마을 사람이고 다 필요 없고 그냥 관광객이라도 상관없고 외국 사람이라도 상관없구나. 그러니까 차라리 되지도 않는 계속 무슨 뭐 마을 주민을 유치한다, 뭐 인구를 유입시킨다, 뭐 결혼을 장려하고 출산을 장려하고 다 헛소리고 아무짝에 소용없고, 그러니까 고마하자. 응? 아유, 돈만 들지 효과 빵이다. 고마하고 차라리 그 돈 쓸 거 한국 관광객 유치하는데 쓰면 차라리 그 사람들 여기 와서 사람들 왔다 갔다 거리고 젊은 사람들도 오고 돈도 쓰고 일석이조 아니냐. 그렇게 하자. 그렇게 정책을 바꾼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게 아주 탁월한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식의 변화의 발상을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는 인생살이에서의 대인관계에 똑같이 적용해야 한다. 저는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제가 이 상명학의 대인관계를 배우러 오신 분들, 제가 이제 줄여서 관린이라고 얘기하시는 이 관린이 분들이 상명학을 배우려 할 때 가지는 이 커다란 착각, 그래서 제가 그 착각을 강의 때 자주 강조드리죠. 상명학이 왜 오셨어요? 그럼 아우, 대인관계 잘해보려고. 물론 상명학이 대인관계만 가르치는 곳은 아니지만 워낙 알려지기를 대인관계를 10년 넘게 정식의 학문으로 가르치는 대한민국 유일의 배움터라서, 정신의 학문단체라서, 그래서 대인관계의 발전적 목표를 가지신 분들이 상명학에 많이 오시고, 그러니 당연히 물어보면 아, 저 대인관계 잘해보려고 상명학 배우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들을 하시는데, 사실은 이 발상 자체가 자기 기만, 자기 최면에 가까운 그런 발상이라고 제가 자주 말씀드리죠.